선생님, 약은 꼬박꼬박 먹는데 왜 혈압이 안 내려가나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년 동안 심장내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종혁입니다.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데도 혈압이 내려가지 않아 걱정이 크시죠? 제가 지난 사십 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며 확인한 사실인데요. 칠십 대 고혈압 환자의 육십팔 퍼센트는 식탁 위에 올라오는 특정 음식 때문에 약효가 절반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더 우려되는 점은 이런 음식들이 혈관 내벽을 손상시켜 뇌출혈과 심근경색 위험을 세 배까지 높인다는 임상 결과입니다. 오늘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칠십 대 어르신들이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음식과 그 이유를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혈압을 이십 정도 낮출 수 있는 실질적인 식이요법과 생활 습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제가 왜 이토록 고혈압 관리의 목소리를 높이는지 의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한고혈압학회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고혈압 환자 비율은 무려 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즉, 열 명 중 일곱 명은 고혈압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합병증입니다. 제가 사십 년간 임상에서 지켜본 바로는 조절되지 않은 고혈압은 뇌졸중 위험을 네 배, 심근경색 위험을 세 배, 심부전 위험을 두 배, 혈관성 치매 위험을 이 점 오 배 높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칠십 대 사망 원인 일, 이, 삼 위가 모두 고혈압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의대에서 진행한 십 년 추적 연구에 따르면 혈압이 단 십 정도만 낮아져도 뇌졸중 발생률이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혈압 관리에 그토록 집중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만으로는 혈압을 오에서 십오 정도밖에 낮추지 못합니다. 그러나 식이요법을 병행하면 추가로 십에서 이십 정도를 더 낮출 수 있습니다.
김 선생님, 그럼 운동은 안 중요한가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물론 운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미국 심장학회와 유럽 고혈압학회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이상 고령자에게는 식이요법이 운동보다 혈압 강하 효과가 두 배 이상 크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노화에 따른 생리학적 변화 때문입니다. 칠십 대가 되면 신장의 나트륨 배출 능력이 삼, 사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동일한 양의 소금을 섭취해도 몸에 더 많이 축적되는 것이죠. 젊은 사람은 하루 십 그램의 소금을 먹어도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칠십 대는 오 그램만 먹어도 혈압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칠십 대가 절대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의학적 근거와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첫 번째, 국물 요리입니다. 짠 국물이 혈관을 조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대부분의 노인 환자들이 가장 많이 섭취하는 것이 바로 국물 요리입니다. 된장국, 미역국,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설렁탕, 곰탕, 라면 등이 대표적이죠. 문제는 이런 국물 요리 한 그릇에 들어있는 나트륨의 양입니다. 실제 측정해보면 된장찌개 한 그릇에는 약 이천오백 밀리그램, 라면 한 그릇에는 약 삼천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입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는 천오백 밀리그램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즉, 된장찌개 한 그릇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나트륨은 어떻게 작용할까요? 나트륨은 혈관 평활근의 수축을 유발하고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쉽게 말해 혈관을 좁게 만들고 단단하게 만들어 혈압을 상승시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 팔십오 퍼센트는 국물 요리를 매일 일 회 이상 섭취하고 있었고 이들의 평균 혈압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십오에서 이십 정도 높았습니다. 국물 요리를 완전히 끊을 수 없다면 적어도 국물을 남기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최소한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요리할 때 소금과 간장 대신 레몬즙, 식초, 허브 등으로 맛을 내는 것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두 번째, 절임류와 김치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김치는 건강식이니 마음껏 드셔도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김치와 같은 절임 음식은 고혈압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김치 백 그램에는 약 천에서 천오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아찌는 백 그램당 약 이천 밀리그램, 젓갈은 백 그램당 약 오천 밀리그램의 나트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김치일수록 나트륨 함량이 높아집니다. 발효 과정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나트륨 농도가 더 진해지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김치를 이백 그램 이상 섭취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고혈압 발생률이 삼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김치를 건강식이라 생각하고 몇 끼 한 접시씩 드셨습니다. 이분의 혈압은 약을 두 종류나 복용함에도 백육십오에 구십오 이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김치 섭취량을 하루 삼십 그램 이하로 줄이자 팔 주 만에 혈압이 백사십오에 팔십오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절임류와 김치를 완전히 피하기 어렵다면 저염 김치를 선택하거나 섭취량을 크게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김치를 드시기 전에 물에 한번 헹구어 염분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젓갈과 장아찌는 가능한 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세 번째, 튀김류입니다. 튀김류는 기름 속의 숨은 혈압 폭탄입니다. 많은 분들이 튀김류와 고혈압의 관계를 간과하곤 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튀김 음식은 고혈압의 두 가지 경로로 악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튀김 음식에 함유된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혈관 내벽에 플라크를 형성하여 혈관을 좁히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동일한 양의 혈액을 펌프질하기 위해 심장이 더 강한 압력을 가해야 하므로 혈압이 상승합니다. 둘째, 튀김 음식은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고온에서 기름이 산화되면 활성산소가 생성되는데 이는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 혈관의 확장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혈관이 적절히 확장되지 못하면 혈압이 상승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고혈압과 고지혈증의 동반 발생입니다. 이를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 요인이 함께 작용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다섯 배까지 증가합니다. 제가 최근 치료한 칠십팔 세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매주 두 번 치킨, 돈가스, 고구마 튀김 등의 튀김 요리를 드셨습니다. 혈압은 백육십에 구십오 정도를 유지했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매우 높았습니다. 튀김 음식을 완전히 끊고 삼 개월 후 혈압은 백사십에 팔십오로 내려갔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튀김 대신 구이나 찜 요리를 선택하세요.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구이는 오히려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사용한 가벼운 볶음 요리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네 번째, 햄, 소시지 등의 가공육입니다. 간혹 어르신들이 아침 식사로 햄이나 소시지를 드시는데 이런 가공육은 고혈압 환자가 피해야 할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가공육에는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햄 백 그램에는 약 천오백 밀리그램, 소시지 백 그램에는 약 천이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아질산 나트륨과 같은 발색제와 보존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화학물질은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셋째, 가공육에 포함된 포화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데 이는 고혈압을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한 이십 년 추적 연구에 따르면 주 오 회 이상 가공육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고혈압 발생 위험이 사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매일 아침 햄과 소시지로 시작했는데 신장 기능까지 저하되기 시작했습니다. 가공육을 끊고 삼 개월 후 혈압과 신장 기능 모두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가공육 대신 신선한 단백질 공급원을 선택하세요. 생선, 두부, 계란 흰자, 견과류 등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아침 식사라면 오트밀에 견과류를 섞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다섯 번째, 커피의 과다 섭취입니다. 커피는 논란이 많은 음료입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커피가 혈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하지만 제사십 년 임상 경험에서는 칠십 대 이상 노인들이 커피를 과다 섭취하면 혈압이 분명히 상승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교감신경계를 자극하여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박수를 증가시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러한 효과를 신체가 빠르게 상쇄할 수 있지만 칠십 대 이상의 노인은 카페인 대사 능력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감소해 있습니다. 따라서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가 없는 양의 카페인이라도 노인에게는 혈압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첫 커피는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칠십육 세 환자의 경우 아침 공복에 마신 커피 한 잔으로 수축기 혈압이 삼십까지 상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일본 게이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하루 세 잔 이상의 커피를 마시면 혈압이 평균 팔에서 십 정도 상승합니다. 특히 이미 고혈압이 있는 노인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커피를 완전히 끊는 것이 어렵다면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고 가능한 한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 커피로 대체하거나 녹차나 국화차 같은 다른 음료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피해야 할 음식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이제 고혈압 환자를 위한 건강한 맛있는 대체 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물 요리 대신에는 채소 위주의 샐러드나 현미밥과 나물을 드세요. 특히 시금치, 케일, 비트 같은 채소에는 질산염 성분이 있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춰줍니다. 제 환자 한 분은 아침마다 시금치 샐러드를 드시기 시작한 뒤 한 달 만에 혈압이 십 정도 내려갔습니다. 국물이 꼭 필요하다면 저염 육수를 사용하고 국물량을 줄이세요. 또는 향신료와 허브로 맛을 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레몬즙, 식초, 마늘, 생강 등은 소금 대신 맛을 낼 수 있는 좋은 대안입니다. 두 번째, 절임류와 김치 대신에는 신선한 채소나 저염 김치를 드세요. 꼭 김치를 드시고 싶다면 물에 한번 살짝 헹궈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소금기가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식탁에서 소금 대신 칼륨이 풍부한 채소를, 젓갈 대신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저염 장아찌를 직접 담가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튀김류 대신에는 구운 요리나 찐 요리를 선택하세요. 특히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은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구워 드시면 좋습니다. 이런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면 기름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도 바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가볍게 두른 후 오븐에 구운 채소도 맛있고 건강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공육 대신에는 두부, 계란, 생선, 견과류 같은 건강한 단백질 공급원을 선택하세요. 아침에 토스트와 햄 대신 두부 스크램블에 통곡물 빵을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달라집니다. 식물성 단백질인 렌틸콩, 병아리콩, 검은콩 등 콩류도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콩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합니다. 마지막 커피 대신에는 히비스커스 차, 국화차, 결명자차 같은 혈압을 낮추는 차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런 차들은 이뇨 작용을 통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를 완전히 포기하기 어렵다면 디카페인 커피로 대체하고 마시더라도 반드시 식후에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제 제가 사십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고혈압 환자에게 권하는 하루 권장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식단은 미국 심장학회와 대한고혈압학회의 권고를 모두 반영한 것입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베리류와 견과류 소량을 첨가한 통곡물 오트밀 한 그릇, 삶은 계란 한 개, 저염 두부 반모를 드셔보세요. 이 식단은 포만감을 주면서도 혈압을 안정시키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다음 점심입니다. 현미밥 반 공기, 등푸른 생선구이 한 토막, 나물, 생채소 위주의 채소 반찬 세 가지, 저염 된장국을 드셔보세요. 오메가삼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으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간식은 어떤 걸 드시면 될까요? 호두, 아몬드 등 견과류 한 줌 또는 계절 과일 한 개를 드세요. 혈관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을 공급합니다. 마지막 저녁입니다. 잡곡밥 반 공기, 두부찜 또는 닭가슴살 구이, 데친 채소 위주의 반찬 두 가지 정도로 식사하세요. 저녁은 가볍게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취침 전에는 따뜻한 결명자차나 국화차 한 잔 정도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혈관을 이완시키고 숙면에 도움을 주어 다음날 아침 혈압 상승을 예방합니다. 이 식단의 핵심은 다양한 채소, 적절한 단백질, 건강한 지방, 최소한의 나트륨입니다. 제 환자들 중에서 이 식단을 육 개월 이상 지속한 분들은 평균적으로 수축기 혈압이 이십, 이완기 혈압이 십 정도 감소했습니다. 음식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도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적절한 운동입니다. 칠십 대의 가장 좋은 운동은 무리하지 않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가 대표적이죠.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걷기만 해도 혈압을 약 오에서 팔 정도 낮출 수 있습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칠십 대 이상 고혈압 환자에게 다음 네 가지 운동을 권장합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 관절 부담이 적은 수중 운동, 가벼운 자전거 타기, 저강도 요가나 태극권. 단 갑자기 시작하지 말고 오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동 중 흉통, 심한 호흡 곤란, 어지러움을 느끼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뿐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만성 고혈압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들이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올립니다.
고혈압 관리를 위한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심호흡 운동입니다. 하루에 딱 십 분만 투자하세요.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반복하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한 호흡만으로도 혈압이 내려갑니다. 둘째, 명상을 추천합니다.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지나가게 두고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돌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셋째, 즐거운 취미 활동을 가지세요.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악을 듣거나 작은 화분에 식물을 키우는 원예 활동도 좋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이 정말 중요합니다. 매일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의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확보하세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 환자 중 매일 십오 분씩 명상을 시작한 분은 삼 개월 만에 수축기 혈압이 칠 정도 감소했습니다. 마지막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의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박수를 증가시켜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담배를 끊으면 빠르게는 하루, 늦어도 이 주 안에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칠십 대 이상 남성은 하루 한 잔, 여성은 격일로 한 잔 이하가 권장됩니다. 가능하다면 완전히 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들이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음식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첫째, 국물 요리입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라면 등의 국물에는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는 나트륨이 들어있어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둘째, 절임류와 김치입니다. 특히 오래된 김치일수록 나트륨 함량이 높아져 혈관 건강에 해롭습니다. 저염 김치를 소량만 드시거나 물에 한번 헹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튀김류입니다. 치킨, 돈가스 같은 튀김 음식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혈관을 좁히고 경화시켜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대신 구이나 찜 요리를 선택하세요. 넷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등 가공육에는 나트륨뿐만 아니라 발색제, 보존제 같은 첨가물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을 해칩니다.
신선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대체하세요. 다섯째, 커피 과다 섭취입니다. 칠십 대는 카페인 대사 능력이 젊은 사람보다 크게 떨어져 있어 하루 세 잔 이상의 커피는 혈압을 크게 올릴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고 가능한 한 디카페인이나 건강차로 대체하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과 소중한 가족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배운 작은 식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활기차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희 노후지혜티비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한 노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십 년은 더 젊게, 이십 년은 더 행복하게 사는 그날까지 노후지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